성공은 목표가 아니고 따라오는 거야. <laughs> 명예도 따라오는 거야. 돈도 따라오는 거야. 꿈은 목표가 아니라 방향이었어요. 참된 방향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. 예수님을 쫓아왔더니 성공도 따라오고 돈도 따라오고 명예도 따라오는 이게 성공이에요. 아멘. 예수 안에 있는 그 순간이 이미 미래 완료형 성공인 줄 믿습니다. 그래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해지는 것은 나의 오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야. 그렇게 해서 내가 지금 43년째 이 일만 하고 있는 거예요.